사랑하는 노은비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안 빌었다.
인사해주세요. 아. 열어주세요.
아, 내가 일단 먼저 이쁜이 초. 이쁜이 초요? 그거 다 까놨어.
열지를 못하. 우와, 뭐야? 색깔 개 이쁘다. 뭔데? Happy 은비 데이 해프보.
와우.
생일 축하해요. 이거는 노은비 다이어리 쓸 거. 응. 다시 닫아. 이거 내가 안고 왔어, 애기처럼. 수딩이처럼 소중하게.
쓰는 컵이 없더라. 아무데도 찾아봐도 없음. 나 진짜 거의 일주일 동안 내내 갔어.
너무 예쁘다.
짠.
이 뭐야? 옷 샀나?
이건 잠옷.
잠옷? 나 잠옷 살랬거든.
애들 만나. 아이, 촉이 왔다. 와, 물촉 뜬다.
니 대박이네.
근데 여기서 그거 있어.
여기서 마지막 선물을 비밀로 하자.
그거
그래? 아, 그럼 선물 보내면 보내는 거야.
뭔데?
그거.
방금
그거 뭐지?
우리 집 주소를 아나?
아니, 네가 정해야. 네가 이제 적어야 돼.
아.
원래 얘네 집으로 배송 시작을 안 하더라.
보냈어요.
우와. 포장지가 너무 예쁘네. 그때 나 일본에서 사온 방향제 있잖아. 근데 아직 침대 옆에.
근데 이거 방향제 아니야?
아니, 아무 아니 방향제.
너 빨리 열어봐. 내 침대 옆에서 약간 방향제처럼.
나 그래.
이쁘게 뜯고 싶은데 안 뜯어지네. 오,
그거 팩.
나 이거 다 떨어졌네.
아, 저번에 그거 기억난다. 이 새끼 그 비행기에서 우리 거를 왜 못 넣었지?
책도 있네요. 그거.
내 거 우리
액체 뭐여가지고.
선물이에요.
감동이네.
저도 선물이에요. 나 나도 선물이에요.
거부할게요.
케이크도 열어줘.
이거는 이렇게.
이거 불빛 켜줘, 불빛. 지 얼굴 찍고 있어.
아, 셀카였지. 안녕. 너무 이뻐요.
아, 더워.
이거 얼마 같다고요? 이거 얼마 같다고요?
3만 원?
나중에 얘 내 얼굴 보고 놀랄 거야.
야, 고양이 나오는 거 아닌가?
안 나오는. 어, 시원해.
유튜브 아니면 티내네.
잠시만, 이렇게 해야겠다. 여기서 찍어야 돼.
엄마 딸기가. 아, 잠시만 얘들아.
오케이. 안녕. 뭐?
응?
뭐 어떻게 해줄까?
응? 연필 같이 생겼다. 약간 색연필 같이 생겼다. 그 초콜릿이야, 색연필 초콜릿.
따란. 제 거 맞춰보실래요?
나는 인스타 올릴 거야.
응, 올리세요.
그거 해줘.
애들이 해줬어요.
근데 얘 그거 브이로그에 항상 내 트름이 나오는 거. 이거 안 가려줘.
이거 먹을 사람.
네가 먹으면 인정해줄게.
아, 됐어. 미안. 너무 맛있다.
언제쯤 켜질까요?
조용히. 응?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노은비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안 빌었다.
나중에 또 하면 되지. 아, 나중에 밥 먹으면 하자.
오늘 오랜만에 화장 보여드릴게요.
그 안에 봉지 안에. 근데 혹시 급식
그 가지맛. 가지맛이 없지.
깍두기도 익혀서 나온 우리 학교.
깍두기 익혀서 맛있는데? 뭐? 니네 깍두기 볶음밥 안 먹나?
먹지. 난 안 먹지.
자기랑 지하철역에 앉아 여자가 뭐 노래 부르고 하는 애인데 남자 노래 부르는 애였나?
요각님 짠, 선물 받았어요.
This is cake. 백경 태권도. 백경 hi.
야, 나 이거 사진 찍어줘.
절대 안 나와, 그거. 아, 쳐봐. 내가 쳐볼게. 저희는 지금 빈티지 샵을 가고 있습니다. 기분이 어떠세요?
좋아요.
<laughs> 여러분, 제 마스크 어때요? 귀걸이 많다, 야. 응? 괜찮은데? 응, 이쁘지 않나?
나 이렇게 잠그니까 이상하다.
살까? 여러분, 귀걸이 샀어요. 현금이라서 할인 받았어요. 1,000원. 제가 얼마 전부터 가고 싶었던 제네스가 드디어 가게 되었어요. 그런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정신이 없어요. <laughs> 아, 앞이 안 보여. 내 앞머리. 아, 근데 생각보다 작네.
내 테이블밖에 없대. 내 테이블? 내 테이블.
따라라라. 어디야? 헉? 우와. 일찍 가도 되나?
크림.
아니면 이거 두 개, 파스타 두 개.
그러자.
이거랑 샐러드.
샐러드 맛있겠다.
그게 돈 주고 샐러드 사 먹어.
왜 샐러드 뭐 이렇게?
아, 그래? 니 알아서 먹어. 니 알아서 먹어. 난 양배추랑 따로 싸서 잘라 먹게.
그러면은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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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샹그리아. 여기.
뭐지? 저희 까르보나라랑 이거 오일 파스타랑 이거 하나랑 샹그리아 4잔 주세요.
샹그리아
저희 지금 샹그리아 2잔 정도밖에 안
아, 그러면 두 잔 다른 걸로.
뭐가 맛있어요? 이거
이거? 응. 그걸 이걸 두 개.
두 잔 드릴까요?
네. 레드 하나, 화이트 하나.
중간에 흔들어줘야 돼.
감사합니다. 너무 귀엽죠? 하나, 둘, 셋.
다 나오면
이거 드시면 되세요.
어, 좀 잘 나오지 않았나?
인물 사진을 찍어볼까? 다 식을 것 같아.
아씨.
약간 이런 느낌 알지? 약간.
나 어제 진짜 몇 년 만에 간장 계란밥 해 먹었다.
대박.
근데 맛있더라.
다 먹고 싶지 않음? 짜증난다. 집 와서 또 가라. 뭔지 알지? 어떻게? 이런 거 냄새 매긴다고. 내가 좋아하는 면이야. 어디 가야 되지? 막창.
일단 잠깐만.
나 막창집 거기 없어지고 안 갔어.
어디? 거기 간다며.
거기가 통통돼지 옆에인가?
응.
거기?
거기요.
거기 그런 데 말고 완전 아예 구워서 먹는 데 있다 이거.
응, 그런 데는 외동에 잘 없을걸?
맞지? 하얀색 막창 뭐야? 어방에 안 본 지도 개오래됐대.
며칠 전에 놀러 갔.
응?
니보다 내가 더 오래됐어.
왜?
난 오방에 갈 일이 없잖아.
얘 부산 가네.
응.
니 언제 마지막 갔어?
나 되게 오래됐어.
나 학교 갔다
버전.
같이 드시면 되세요.
감사합니다.
이게 다 나온 거야.
응.
<laughs> 여기 구멍 뚫리는 거 너무 웃긴다. 가운데 놔둬.
잠시만요. 고마워.
전체로 찍으시면 니가 예쁜 구조가 안 나온다.
가도.
<laughs>
응.
아, 네. 아, 네.
먹은다.
응.
아, 사진 안 찍어. 다 별로.
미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.
몸이 하는 일 다 다르게.
이게 맛있다.
야, 이거 안에 생크림 안에 딸기 들어가 있거든.
맛있다고?
나중에 먹으면 맛있어.
그래, 나 고기 먹을래. 응. 아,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어.
여기는 식기 전에 먹어.
어떡해?
이거 있어, 이거. 나 이거 개 좋아.
여러분, 고기, 고기, 고기 보세요.
이거? 어때?
맛있죠?
너무 맛있어.
우리 다음 해외여행은 어디로 갈까?
그러게요. 좀 이제 휴양지 가자. 어때?
베트남.
우리 이제 마지막이네.
이번에 실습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.
우리는 몇 번 간다.
아니, 드디어 니 스토리 뒤로 넘어갔어.
말해라. 희주의 콜라 ASMR. 맛있겠다. 어떻게 빼? 그렇게. 우와.
오.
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시 나나. 모두 다 파티할걸.
맞아. 그 애한테 고맙다고 해야지.
아빠가 데려다 주고 있어요.
그래도 혹시나 있으면.
10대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노은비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을 빌어야 돼.